고객의 이익이 최우선 고이최 반갑습니다. BMW 한남전시장 황진규 대리입니다. 십일월 입항 정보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곧 있으면 또 연말이잖아요. 우리 고객님께서 생각하시는 연말 할인, 또 차종이 이십오 년식에서 뭐 이십육 년식으로 바뀐다라고 하면서 연식 변경, 연식 변경이 되면 뭐 할인이 줄어들지 않나요, 대리님? 또 이런 질문 굉장히 궁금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십일월 입항 정보 세단편 빠르게 업로드 해드렸고 X시리즈 편도 빠르게 준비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자, 그럼 제 블로그 보면서 본격적으로 십일월 달엔 또 어떤 차종이 많이 들어오는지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블로그 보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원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십팔 디 M 스포츠 패키지 입항 예정 없고, X1 이십아이 X라인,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엠 삼십오 아이 모두 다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iX1 삼십 X라인 입항 예정 없고 삼십 M 스포츠 패키지가 전색상 입항 예정인데, 자, X1 같은 경우 조금만 내려주시겠어요? 이슈가 있죠. 이십육 년식 입항이고 전기차 입항량 감소됐고 시트 색상 바뀌었습니다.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면서 밑으로 쭉 내리셔서 카스타니아 시트, 그 다음에 스모크 화이트 시트로 바뀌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원래 모카랑 이렇게 화이트였잖아요. 근데 모카가 빠지고 카스타니아 시트가 생겼어요. 전 이거 굉장히 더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카스타니아 시트는 아이엑스에만 들어가는 시트 색상이었어요. 또 뭐 칠 시리즈로 갔을 때 그 아마로네 시트라고 살짝 레드와인 색상이 나던 되게 고급스러운 색상인데 그게 엑스원에 들어가요. 개인적으로 모카보다는 훨씬 더 이쁘다라고 저는 자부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물론 뭐 이 색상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쨌든 조금 더 고급 색상이 들어간 건 사실이기 때문에 엑스원이 앞으로 더 불티나게 세일즈 될 거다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시트도 확실히 더 화려해졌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십육 년식이기 때문에 이십오 년식 대비 할인이 좀 낮지 않나요, 대리님? 그거는 시월 달 얘기고요. 또 십일월 달에는 십일월에 프로모션이 나오고 제가 또 공격적으로 프로모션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이제 X1 지금부터 노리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밑으로 쭉 내려서, 어 잠시만요. 여기 카스타니고 실물 색상 살짝 레드와인 색상이거든요. 레드 색상 시트가 개인적으로 비엠더블유에서는 찾기 굉장히 어려운 시트예요. 또 상위 트림으로 굉장히 고가 차량에만 들어가는 색상의 시트 색상인데 엑스원에서도 이제 느끼실 수 있다라는 부분 강조해 드리면서 엑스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X2 이공오 M 스포츠 패키지 입항이 되지 않습니다. X2 엠 삼 와이도 마찬가지고요. 아이엑스투도 마찬가지입니다. 엑스투는 입항표에 입항이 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아직 잔여 재고가 남아있는 차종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요 X2 같은 경우는 십일월 신규 입항 말고 남아있는 잔여 재고로 세일즈할 수 있도록 프로모션도 당연히 뭐 제가 고객님들 서운하시지 않게끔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쓰리로 갈게요. X3 전색상 입항입니다. 이십 베이스, 이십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디젤 모델, 그 다음에 엠 오십 아이 프로는 블랙만 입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고객님들 X3 가장 많이들 물어보신 것도 프로모션 쪽으로 우리 고객님들께서 궁금해하시잖아요. 대리님, 엑스쓰리는 할인이 없던데 뭐 이런 건 좀 대리님은 좀 다른가요? 저한테 견적 받아보시면 없는 할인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이거 제가 괜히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영상 보시고 저한테 딱 한 번이라도 견적 받아보세요, 고객님. 그러면은 절대 다르다라는 거 보여드립니다. 엑스쓰리는 할인을 제가 여기까지만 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으니까 진짜로 우리 고객님들께서 또 만족하실 수 있는 할인 금액 제가 만들어 드리는 거 이렇게 힘줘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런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되고, 다음은 이제 엑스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포로 안내를 해 드릴게요. 이십 아이 X라인, 이십 아이 프로 에스이, 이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X4 엠 사십 아이 모두 다 전색상 입항 예정인데, 엑스포는 사실 시월이 마지막이었다라는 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지금 입항표에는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입항이 되더라도 뭐 이십육 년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이십오 년식이고 남아있는 재고를 다 세일즈하려고 입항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극소량 입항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으로 한 번만 내려주시겠어요? 제가 여기다가 엑스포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적어놔 드렸는데, 첫 번째, 엑스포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빠른 대기 계약으로 순번 받고 배정 준비하셔야 돼요. 두 번째, 배정되면 프로모션 안내 받고 출고 결정하시면 돼요. 배정 받더라도 계약 취소하시면 가계약금 전액 환불되는 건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엑스포는 지금 할인이 얼마예요 대리님? 이 먼저가 아니라 엑스포는 무조건 배정이 돼야 돼요. 그게 아니면 구매를 하고 싶어도 구매를 못하기 때문에 엑스포는 무조건 배정 먼저 꼭 기억해 두시면 된다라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엑스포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엑스파이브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파이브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삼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모두 다 전색상 입항 예정, 디젤 모델 다 들어오고요. 사십 아이 X라인 칠 인승, 사십 아이 오 인승 M 스포츠 패키지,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도 다 들어옵니다. 입항이 되고, 오공이 X라인이죠. 블랙, 화이트의 블랙 시트, 맨하탄의 커피 시트 입항 예정이고, 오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엠 육십 프로 모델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 밑으로 살짝만 내려서 시월보다는 입항량 조금 소폭 증가했습니다. 물론 이십육 년식으로 연식 변경된 재고가 입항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어차피 이십오 년식은 재고가 없어요. 할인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사실. 우선 배정이 먼저입니다. 일단 고객님들께서 배정이 되셔야 제가 할인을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요. 저한테 많은 할인을 원하시잖아요. 그러면 배정이 돼야 됩니다. 굉장히 간단한 원리인데 이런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어쨌든 뭐 배정이 되셨다가 할인 안내 받으시고 그 할인 금액이 고객님 기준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또 제가 가계약금 취소 다 해드리니까, 전액 환불되니까 기회만 주세요. 그 기회가 가계약이고 배정입니다. 공격적인 할인 그럼 제가 책임지고 만들어 오겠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 밑으로 쭉 내려서 엑스식스로 넘어가 볼게요. 엑스식스 삼십 디, 엑스식스 사십 아이, 엑스식스 엠 육십 모두 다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 엑스식스도 지금 이십오 년식 재고 없습니다. 다 이십육 년식으로 들어오고, 이제 이십육 년식과 할인 차이가 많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십오 년식 재고가 남아있는 차는 이십육 년식 할인이 낮아요. 왜냐? 결국 그 딜러사 입장에서는 이십오 년식 재고를 다 세일즈하고 이십육 년식을 세일즈해야 되니까. 근데 뭐 아까 엑스 파이브도 그렇고 엑스 식스도 그렇고 이십오 년식 재고가 없습니다. 이십육 년식을 출고해야 돼요. 세일즈해야 돼요. 그렇다면 이십육 년식 할인을 굳이 이십오 년식 재고 있을 때보단 낮게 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인상된 프로모션 금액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기회만 주세요. 이건 제가 계속 강조를 해드립니다. 다음 엑스 세븐입니다. 엑스 세븐 사십아이 디피 육 인승 맨하탄의 타로트보 시트, 사십아이 디피 칠 인승 전색상 입항 예정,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 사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사십디 디피 육 인승 화이트 블랙 입항 예정이고, 사십디 디피 칠 인승 화이트 블랙 입항 예정, 사십디 M 스포츠 패키지 육 인승, 사십디 M 스포츠 패키지 칠 인승 전색상 입항 예정이고요. 다음에 엠 육십 프로 모델이죠. 전색상 입항 예정입니다. 밑으로 내려서 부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엑스 세븐도 이십오 년식 재고 이미 진작에 다 솔드 아웃 됐고 이십육 년식 준비하시면 된다. 어, 제가 한 가지 일화 좀 말씀을 드리면, 시월에 부산에 계신 고객님이 저한테 문의 주셔서 엑스 세븐 사십아이 칠 인승 모델을 스마트 할부로 문의를 주셨거든요. 그 결과 이제 고객님께서 바로 배정을 받으셨어요. 계약하고 그 다음 달에 바로 배정을 받으셨고 할인도 전국에서 손에 꼽는 할인으로 받아가셨습니다. 물론 수도권에 거주하지 않고 좀 멀리 거주하고 계신 분들도 웬만하면 또 가까운 데서 한다. 할인 금액 차이가 사실 크지 않으면 가까운 데서 하고 싶은 게 또 사람 마음이거든요. 근데 부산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바로 단번에 저한테 결정 내려주셨어요. 그 이후 제가 당연히 여쭤봤죠. 할인이 매우 압도적이었다라고 솔직하게 오픈해 주셨습니다. 자, 할인 좋다고 해서 제가 또 고객님들 사후관리 안 해드리나요? 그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은 제가 굳이 막 엄청 어필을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저 믿고 출고해 주시면 사후관리 해드리는 거 너무나도 당연한 거니까요. 많은 고객님께서 차별화를 둬야겠죠. 많은 딜러, 뭐 유튜브 하고 많은 이렇게 어필하고 있는 딜러들 중에서 저 황진규 대리를 굳이 선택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공격적인 할인 그만큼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아이엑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엑스 사오 모델 전색상 입항 예정, 육십 전색상 입항 예정, 칠십, 엠칠십 모두 다 들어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아이엑스 문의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대기도 많습니다. 대기 계약 많이 쌓여있어요. 원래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는 재고가 남았었는데 지금은 다 대기 계약입니다. 들어오는 재고 족족 다 배정받아서 출고하고 계시고, 자, 저는 딱 두 가지만 약속을 드릴게요. 첫 번째 배정, 두 번째 배정 후 최고 프로모션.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것만 저는 만들어 드립니다. 고객님들께서 가려워하시는 것만 저는 긁어 드립니다. 이렇게 딱 두 가지만 약속을 드리고 그 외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사후관리 당연히 해드린다는 거, 이 부분 강조하면서 오늘 X시리즈 입항 정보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X시리즈 십일월 입항 정보도 모두 알아봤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께서 월초 정규 배정 전에 이 영상을 보시게 될 건데, 십일월 또 구매 계획 세우고 계신 분들 또는 뭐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연말 할인 노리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저 황진규 대리한테 꼭 한 번이라도 문의 주셔서 도움이 되는 내용, 뭐 프로모션 내용이라던가 또는 정말 실질적으로 구매하실 때 필요한 공격적인 할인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BMW 한남전시장의 황진규 대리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고객님들 감사드립니다.